안녕하세요, 퍼즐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만들었을까요?
라면을 후루루루루.
라면을 되게 맛있게 먹네. 아, 배고파.
버터 백 그램, 박력분 구십 그램, 얼그레이 육 그램, 얼그레이잎을 갈아줍니다. 계란을 풀면서 설탕을 조금씩 넣어줍니다. 한번 체에 거른 박력분과 베이킹파우더를 넣습니다. 백칠십 도 예열한 오븐에 사십 분 정도 굽습니다. 옷을 벗고 난 후 따뜻한 우유랑 먹으면 더 꿀맛이에요. 구독자님을 대신해서 친구에게 줬어요. 왜 또 오징?
저번에 오셨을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분명히 시키셨는데 자기가 이 추운 날에 무슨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키겠냐면서 자기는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시켰대요. 그래서 되게 당황했어요. 이제 아메리카노 주문은 어느 정도 되게 익숙해서 잘 헷갈리지 않고 웬만하면 이런 실수는 잘 하지 않는데 어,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당황을 했지만 당황하지 않고 아, 제가 잘못 들었나 봐요. 그러면 다시 해드릴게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음료를 제공을 했어요. 음료를 제공을 하고 맛있게 드시고 갔는데 오늘 또 오신 거예요. 그래서 되게 긴장이 있었죠. 오늘 또 오셨으면 어, 또 아메리카노를 시켰을 때 내가 또 잘, 잘못 들었다고 해야 되나? 핫초코를 시키셨어요. 핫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반가울 줄은 몰랐네요. 다행히 핫초코를 시키셔서 이번에는 맛있게 드시고 가셨습니다.
일 끝나고 어김없이 운동하러 갑니다. 이제 낙엽도 다 떨어지고 진짜 겨울이 왔어요.
첫눈이 왔어요. 와. Let's go.
올까요?
우리 사는 동안에 눈이 올까요? 그래서 계속 눈물이 나. 고민하여 막을 수는 없어. 내가 가는 이들의 이십사 시간 우후. 웃어야지 하는데 그럼에도 좀 울적하더라고.
안녕하세요, 퍼즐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만들었을까요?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해요.